네, 일명 트럼프 역풍이 국내 증시를 덮치고 있습니다. 자, 이에 우리 정부도 나서서 국내 증시 지키기 총력을 다하고 있는데요. 자, 이번 주부터는 밸류업 펀드 이천억을 투입하고 있고요. 앞으로 추가 투입도 예정돼 있습니다. 국내 증시 살아날 수 있을지 한번 집중적으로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재경 디멘전 투자자문 투자부문 대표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너무 안타까워요. 이거 오늘 하나씩 봐야 되는데 주요 이십 개국 주식시장 중에서 우리 코스피와 코스닥이 음. 수익률이 최하위입니다. 음, 음. 현재 흐름 좀 보고 이유까지 하나씩 하나씩 보도록 할까요?
음, 예.
이제 뭐 사실인 거죠? 뭐 현황이니까요, 이거는요.
네네, 맞습니다.
네.
우리가 엄밀히 말하면 그냥 쉽게 꼴찌입니다.
네.
예, 근데 이 문제는 이게 이번 트럼프 때문만은 아니고 연초 이후도 사실은 꼴찌입니다.
어, 예. 아, 그랬어요?
예, 예. 그래서 지난 한 달간 보면 코스피가 우리가 마이너스 한 오 퍼센트, 스위스가 마이너스 육 퍼센트라 거의 뭐 비, 비등비등한 이제 하위권, 최하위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 네. 스위스가 최근에 좀 많이 무너지더라고요.
네네네.
네.
거기 왜냐면 사-, 최상위권에 주로 뭐가 있냐면 로슈 같은 그런 이제 그 바이오 업체들.
바이오가 있어서.
예, 예.
아.
그다음에 네슬레가 이 등인데 네슬레가 최근에 아주 좀 부진합니다.
네.
예, 매출이 잘 안 늘어나서 아무튼 <laughs> 그래서 뭐 우리 코가 석자라.
그렇습니다. 네. <laughs> 왜냐하면 이제 그나마 스위스가 있어서 다행이다 그런 생각을 들어요.
예.
네.
예, 네, 연초 이후로는 우리가 꼴찌인데 연초 이후로 거의 한 칠 퍼센트 하락했고요.
네.
코스닥은 우리가 한 달 만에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
네.
그다음에 연초 이후로는 거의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이십 퍼센트. 음.
근데 이게 우리 입장에서 그 정도인 거고 외국인들 입장에서 놓고 보면은 여기에 환율까지 올랐잖아요. 음. 연초 이후에 환율이 한 칠 퍼센트 이상 우리가 지금 원화 절하가 됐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환율이 달러 대비 너무 약해져 갖고 두 개를 합쳐서 보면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한국 시장이 연초 이후에 거의 코스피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코스닥은 거의 삼십 퍼센트 빠진 겁니다.
음. 네.
결론적으로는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한국 시장은 적어도 올해는 정말로 피해서 도망가 있어야 될 그런 나라라 봐야 되는데 트럼프, 특히 이제 걱정이 트럼프가 된 다음에 왜 이렇게 특히 더 좀 더 안 좋냐?
네.
가장 큰 이유는 트럼프 관세 때문입니다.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가 트럼프 일기 때 우리가 경험했지만 관세로 공격하려는 갑자기 깜짝 관세 인상 많이 했었잖아요.
네. 많이 했죠, 정말.
예, 그때마다 시장, 전 세계 시장 중에 제일 많이 악영향을 받은 게 첫 번째가 중국 항생지수, 두 번째가 우리나라 코스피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미 그때 한번 경험을 했기 때문에 트럼프가 되자마자 중국과 우리나라 증시가 이게 안 좋은 영향은 이미 그때 한번 경험을 했기 때문이다.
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좀 답답한 게요. 우리가 아니라 전반적으로 다 주식시장이 안 좋았다면 그래도 좀 인정을 하겠지만은요. 뉴욕 증시는 뭐 워낙 좋고 우리보다 경제 상황이 지금 안 좋다고 보여지는 유럽 증시도 주식시장만 놓고 보면은 막 사상 최고가도 가고 그랬단 말입니다.
음, 음.
왜 우리만, 아까 트럼프 때문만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예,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음. 뭐 아까 말씀드린 유럽이 상대적으로 좋은 거는 유럽의 주요 그 기업들의 매출이 미국에 많이 노출이 돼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기업과 경제가 따로 노네요.
그러니까 미국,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유럽 지역만 놓고 보면 별로 안 좋은데 유럽의 주요 기업들은 다 미국에 수출해서 잘 먹고 잘 살고 있기 때문에 음.
네.
상대적으로는 그런 측면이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조금 좀 차이가 있다 보셔야 될 것 같고, 우리나라는 자체적인 거하고 이제 외생 변수 두 가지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자체적으로는 상반기에는 밸류업 기대감 때문에 좀 같이 갔었는데 하반기로 오면서 이것이 좀, 좀 무너졌죠.
네. 무너졌죠.
상대적으로 이제 이런 것이 첫 번째 있고, 두 번째로는 올해 연 내내 괴롭힌 것이 아까 말씀드렸던 환율이다. 연초에 환율이 지속적으로 우상향했고, 어, 연준이 첫 금리 인하하는 그 시점에는 그나마 한 천삼백 원을 뚫고 내려갈 듯 좀 기대감을 줬는데 바로 지금 연준의, 그러니까 미국 시장 금리가 급등을 하면서 우리나라 환율도 다시 초급등을 해갖고 천사백, 천사백 원을 넘어섰었잖아요.
네. 그건 트럼프 때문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 두 개가 다 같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미국과 우리나라의 금리차 역전이 다시 좀 많이 심해지면서 미국 금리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환율에 악영향을 미쳤고 그 환율 때문에 외국인들이 많이 떠나가면서 이런 현상이 나타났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외국인이 팔고 떠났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했죠.
음.
주가가 하락하니까 또 외국인은 팔고 떠났겠고요. 뭐 선후 관계가 계속 물고 물리는데 중요한 건 앞으로도 중요할 것 아니겠습니까?
음.
이렇게 음. 외국인 자금 이탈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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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면 아, K 증시 전망도 좀 불투명해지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근데 특히 근데 단, 단일 원인, 외국인들이 한국 무조건 싫어하냐? 꼭 그런 것만은 아니고요. 사실은 단 하나의 증거로 본다면 삼성전자 효과가 엄청났다.
아, 삼성전자를 많이 팔아서 한국 주식을 판 것처럼 착시 효과.
예. 많이, 예.
예.
그런 거 많이 보인다.
예.
그런데 대표적으로 뭐냐면 말씀 주신 대로 팔월 이후에 외국인들이 많이 빠져나갔다는데 그 기간에 대부분의 시장에서의 매도가 삼성전자에 집중됐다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삼 개월간 삼성전자만 순매도 십칠조 원을 했습니다.
거기에다가 우선주 오천억대까지 합치면 거의 십팔조 원을 그냥 내다 팔기 삼 개월 내내 판 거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전체를 다 내다 파는 것처럼 보였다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결국 이것이 해결되려면 사실은 그 사이 또 우리나라 환율이 천사백 원을 넘어서고 이랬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일단 첫 번째로는 환율 안정성을 좀 되찾는 거, 이게 일단 첫 번째 중요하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밸류업, 상반기 기대감으로 왔다 하반기에 밸류업이 좀 무너졌는데 밸류업을 좀 제도적으로 좀 강화할 필요 꼭 필요한 것 같고, 결국은 삼성전자가 좀 제자리를 찾아가는 자체적인 모습, 이것도 필요하다.
네.
그러니까 요즘 최근 들어서 삼성전자에 대한 쓴소리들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이것들을 삼성전자 내부적으로 좀 귀담아 듣고 스스로 좀 환골탈태하는 모습도 꼭 필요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최근에 한 일 개월, 이 개월 놓고 보면 트럼프 랠리가 펼쳐지면서 우리가 좀 무너지고 약해졌단 말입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트럼프 랠리가 뭐 천년 만년 가는 것도 아니고 음. 트럼프 랠리가 멈추면 우리가 살 수 있다.
음.
이런 이야기도 앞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가 굉장히 중요할 텐데 어, 이 얘기가 맞나요?
음. 음.
트럼프 <laughs> 랠리가 좀 트럼프의 어떤 정책이 좀 주춤해야 우리가 좀 힘을 낼까요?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어, 일단은 현, 초기에 현재 상황에서 놓고 보면 그 말씀이 맞는 것 같고요.
예.
근데 다만 어, 트럼프 랠리는 거들 뿐 실제로는 미국 시장이 전 세계 자금을 십여 년째 빨아들이는 블랙홀 같았습니다.
예.
최근 들어서 조금 더 심했었을 뿐이지 전 세계 모든 자금이 다 미국으로 좀 빨려 들어가고 있거든요.
예.
그런 측면에서는 그것이 단지 우리나라만의 문제만은 아닌 거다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말씀 주신 대로 미, 미국 우선주의, 미국 예외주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미국 시장이 앞으로도 트럼프 사 년간도 나홀로 계속 갈 것처럼 보이지만, 이 그런 유명한 말 있지 않습니까?
네.
권불 십 년, 화무 십일홍.
네. 네.
예, 이게, 이게 그 권세가 십 년 가기 어렵다라는 말이 있듯이 미국 시장도 영원히만은 갈 수 없다.
네. 네.
왜 그러냐면 미국 트럼프 일 기 때에 비해서 트럼프 일 기 때 재미 좀 봤거든요, 투자자들이.
네.
근데 지금 트럼프 이 기인데 그 사이에 중간에 바이든 정부 있었고 트럼프 합치면 팔 년이 차이가 격차가 있잖아요.
음.
시작점이 너무 다르다는 거죠.
네.
에스앤피 오백이 그때에 비해서 백칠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멀티플이라 해서 피이알, 벌어들인 이익에 비해서 현재 주가 평가가 그때에 비해서 거의 사십 퍼센트 높고요.
네.
그다음에 기업의 이익 마진은 역대 최고 수준입니다. 지난 한 칠십 년간 가장 높은 수준이거든요. 이것이 계속 지속될 거냐? 만만치 않다. 그래서 이거 하나가 뭐 하나만 삐끗해도 미국에서의 자금이 빠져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미국이 이렇게 해서 좀 쉬어간다면 미국을 제외한 나머지 나라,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분명 기회가 있을 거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어, 저희가 뭐 미국이 이렇게 부진하기를 바라는 건 아니고요. 그런 이제 관계가 미국이 좀 쉬어가야 그 돈들이 빠져나올 테니까요. 음. 너무나 미국으로 몰려갔기 때문에 그런 유동성의 유출이 있을 때 우리 K 증시 또 음. 범 신흥국 증시가 더 주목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해주셨습니다.
우리의 대책, 상반기 때는 이 밸류업, 밸류업 정책, 밸류업이라는 참 키워드가 힘을 얻었었고 주식시장을 버티고 살리는데 큰 도움이 됐었는데 하반기로 오면서 조금 이 밸류업 정책의 뭐 효과성 등이 좀 빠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음. 음. 음.
현재 어, 당국에서는 밸류업 지수 출시했고요. 관련한 이티에프도 나오고 있고 음, 수익률은 지금 안 좋을 것 같아요. 왜냐?
음.
이미 한국 증시가 다 빠졌기 때문에 뭐 밸류업 지수라고 해도 어쩔 수 없지 않겠습니까?
음, 음. 소위 말하는 이제 용 빼는 재주 없죠.
없었죠. 예.
하락장에서 용 빼는 재주가 없는데 굳이 말하면 지수 측면에서 놓고 보면 전체 지수보다는 좀 낮긴 했습니다.
예. 네, 네.
덜 빠졌다.
예.
그러니까 지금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고 좀 아쉽긴 한데 밸류업 지수가 구월 말에 출시가 됐죠. 그 이후에 보면 출시 후에 지금 마이너스 한 육 퍼센트 정도 됐는데 코스피 이백이 대표 지수인 우리 대형주 음.
음, 네.
마이너스 칠 퍼센트대니까 그나마 좀 덜 빠진 측면에서는 예, 선방은 했다라고 할 수 있지만 일단 우리 투자자들 입장에선 저랬다고 주가 빠졌는데 나았다 이런 말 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그러네요. 예. 네. <laughs> 네.
그다음에 말씀 주신 대로 관련 이티에프 출시도 지금 있었긴 했는데 한 육천억 원대 순자산 기준으로 생각보다 이렇게 돈이 많이 모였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음. 네. 음. 네.
그 이후로도 자금 유입이 크지는 않은 상황이다 좀 봐야 될 것 같고 일평균 거래대금도 이티에프 평균 정도인 수준으로 놓고 본다면 아직 투자자들은 밸류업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에 본격적으로 자금을 넣을 생각은 없고 관망 정도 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하나가 밸류업 관련해서 밸류업 펀드를 빼놓을 수가 없는 것이요. 최근에 우리 K증시가 좀 큰 폭의 조정 나오면서 아, 왜 당국이 출동 안 하지? 당국의 일종의 뭐 증안 펀드, 증시 안정 펀드 같은 거 왜 이렇게 투입하지 않지라고 했는데 우리 당국도 좀 나섰습니다.
음.
예, 그랬죠? 예.
음, 네. 그 지, 지난주에 나와서 이제 증시 상황 점검 회의 주요 금융당국들이 모여갖고 왜 이렇게 우리나라가 심하게 빠지느냐에 대한 진단을 내렸고요.
음. 네.
거기에 대한 대응책들을 좀 내놓긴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시가, 시장 수급 개선을 위해 갖고 밸류업 펀드를 본격적으로 일 차, 이 차에 걸쳐서 좀 출시하기로 했고요.
네.
필요한 경우에는 신용융자 담보 비율 유지를 의무를 좀 면제해준다. 그러면은 좀 더 돈을 많이 빌려서 투자할 수 있게 해주겠다.
연재주면서, 예. 그렇죠.
자사주 취득 한도 확대를 통해서 시장 안정화하겠다. 그 얘기는 그 기업들이 필요하면은, 어, 현재의 그러한 제도보다는 더 높여서 자사주를 매입할 수 있, 지금 싸졌으니까 이 두 가지도, 어, 언제든지 할 수 있겠다라는 음.
예.
측면에서 놓고 보면 적어도 정부 입장에서는 대응책들을 본격적으로 마련해 가고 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밸류업 펀드도 실제적으로 투입도 하고요. 추가로 조성해서 또 증시가 과도하게 낙폭이 되면 이제 당국의 자금들을 투입을 해가지고 시장의 하락을 좀 막게 되는 측면도 있고요. 개인분들이 빚 투자를 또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그런 신용융자, 담보 비율에 따라서 반대 매매가 나가는데 그걸 일정 부분 좀 완화를 해주는 이제 그런 대책들을 좀 계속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당국도 열심히 좀 노력을 하고 있고요. 또 한 측면에서는 이 밸류업 어, 그 지수 관련한 논란이 조금 있었었거든요. 처음 출시됐을 때.
음.
어, 왜 이 종목은 밸류업 기업이 아니야?
음.
왜 지수에 편입되지 않았어?
음.
좀 손을 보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예, 많은 좀 rebalancing 작업도 거치고 업그레이드를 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때 말도 많고 탈도 많았죠.
네.
첫 출시 이후에 이게 뭐야? 뭐 이런 얘기들도 많았고 왜 이 종목을 안 들어왔어?
음. 예.
그런 것 때문에란지 이번에 소위 원래는 내년 유월 돼서야 첫 번째 rebalancing, 새로운 신규 종목이 들어가나 빠지는 거나 하려고 했는데 이걸 많이 당겨서 올 십이월 이십일경에 한 삼 개월, 출시한 지 삼 개월 이내에 새로운 특별 rebalancing을 하겠다라는 내용이고요.
음. 예. 음.
이번에 그 사이에 새롭게 소위 밸류업 공시를 했던 서른두 개 기업들에 대한 심사를 통해 갖고, 그러니까 원래 내년 유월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당겨서 이번 십이월 이십일까지, 다음 달 이십일, 한 달 후까지 새로운 종목들이 편입되는 그런 모습, 편출은 없고 편입만 되는 이런 형태로 새로운 조정, 어, 보정을 하겠다라는 것이, 어, 그 주요 골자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어, 딱 떠오르는 기업이 있긴 있습니다. 케이비금융이었잖아요.
음.
케이비금융이 밸류업에 없어가지고 그게 참 그때 당시 가장 큰 논란이었었는데 아마 우리 송 대표께서 조심스럽게 어떤 종목도 좀 이번에 rebalancing에서 특별 편입이 될 수 있을까요?
음. 예, 사실은 밸류업의 가장 밸류업스러운 것들이 우리나라 따지면 금융주, 은행주랑 그다음에 통신주입니다.
<laughs> 은행주죠. 네. 네.
근데 이 둘 쪽이 생각보다 많이 편입이 좀 못 됐었어요.
음.
그래서 이번에 금융주에 보면 대표적인 우리나라의 대표 기업인 케이비금융, 하나금융지주, 비엔케이금융, 디지비금융 뭐 이런 데들이 좀 대상이 있을 수 같고요.
케이비금융. 예.
통신주로는 케이티와 에스케이텔레콤 뭐 두 회사 당연히 이제 배당 많이 해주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회사들, 그다음에 그 외에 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엘지전자, 아모레퍼시픽 등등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좀, 어, 좀 가치주에 가까운 그런 예, 그런 종목들이 좀 편입이 된다면, 아, 밸류업 지수의 그러한 유용성, 아, 그런 것이 좀 더 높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네. 네. 주주환원 잘하고. 예. 자, 밸류업 지수의 수익률이 높아지려면 해당 지수에 포함된 밸류업 기업들이 주주환원이나 뭐 여러 가지를 잘해야 될 텐데 그게 뭐 결국 수익률의 관건 아니겠습니까?
음, 맞습니다.
채찍질을 좀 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이야기까지도 나오고 있는데요.
음, 음.
앞으로 이 밸류업 정책들이 더 좀, 좀 실제적인 성과가 나오려면 어떤 것들을 보완해야 될까요? 뭐 이런 구체적인 뭐 지수 rebalancing 말고라도요.
맞습니다. 그 사실은 밸류업 지수라는 것이 정가의 보도가 아니거든요.
네.
이거는 그냥 그 표면적으로 소위 그러니까 비춰진 거울에 비춰진 모습이고 실제로는 기업이 내부적으로 변화가 되느냐 여부가 상당히 좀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laughs> 네. 네.
근데 너무 우리가 좀 자율에 맡겨놓고 있는 측면이 분명히 있어서 음. 그래놓고 보면 사실은 외국인 투자자들이 소위 이제 그 감동시킬 수 있는, 지금은 외국에서 돈이 들어와 줘야 되거든요.
네네.
국내 시장에.
예.
그러려면 외국인들이 봤을 때 유의미한 변화가 있다라고 생각되게 하려면 우리나라의 상법을 포함한 지배구조를 개선하는 모습이 정부에서 좀 노력이 필요하고 그런 강제성이 좀 부여돼야만 우리나라 기업들도 좀 변화하는데 좀 등 떠밀려서라도 좀 변화하면서 그러한 말씀 주셨던 개선책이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또 이렇게 채찍질을 하려고 하면 아, 상속세 문제가 나오고 그렇습니다. 이제 기업들은 상속세 완화 등을 또 원하니까 음.
음.
이거를 한 테이블에 놓고 한번 전 국민으로 끝장 토론을 해보는 것도 이참에 또 좋은 계기가 되지 않을까. 워낙 지금 K 증시가 저평가가 돼 있으니까 말이죠. 또 한 축이 삼성전자 이야기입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이 십조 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 대책 나왔고요.
음.
이 중에 삼조 원 또 바로 사서 소각한다는 이야기까지 좀 나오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우리 국내 증시에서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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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송 대표께서 보시기에 자사주 매입 이거 외에 뭘 해야 됩니까? 삼성전자 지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좀 이번에 저는 개인적으로 반쪽짜리 좀 아쉽다.
이걸로만요.
아, 예, 예, 예.
예, 자사주 매입은요.
왜냐하면 말씀 주신 대로 삼성전자가 라이트 타이밍에 했습니다. 딱 적절한 시점에 바닥을 잡아주는 소위 자사주 매입 발표를 대규모로 해줬긴 했는데 그중에 십조 원 중에 삼조 원만 소각 발표하고 나머지는 시장 상황 봐가면서 하겠다.
네. 네.
이게 어찌 보면 투자자들하고 약간 시장하고 밀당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럴 때가 아니라고 보는 게, 왜냐하면 칠월, 팔월 최고 고점 대비 지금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이 얼마큼 사라졌을 것 같습니까? 이백조 원이 사라졌습니다.
팔만 팔천 원에서 한때 사만 구천구백 원이 됐죠.
예, 거의 사십 퍼센트 빠졌고 지금 삼백삼십조 원이니까 이백조 원이 사라졌거든요.
예. 예. 네. 네.
그런데 지금 십조 원에 삼조 원 소각 얘기하면 실제로는 일 퍼센트 배당한다는 얘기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네.
왜냐하면 나머지는 사실 소각 안 하면 언제 시장이 다시 나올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삼성전자가 좀 아쉬운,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지금 이틀째, 오늘 삼 일째 연속 계속 여기다 대고 지금 때리고 있잖아요.
네. 또 팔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을 감동시키지 못했다 봐야 될 것 같고요.
삼성전자를. 네.
그런 측면에서는 전향적인 주주환원책을 좀 더 펼칠 필요가 있겠다 보고, 내부적으로는 지금 초, 소위 그 격차를 벌이는 기술, 그래서 대표적인 우리나라의 삼성전자의 전략이었는데 이것이 지금 깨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것이 해결될 수 있도록 내부적인 그런 인적 구성, 어, 그런 쇄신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아직까지는 그런 모습이 시장에서 인정할 정도는 안 나와서 이것이 좀, 어, 좀 해소가 돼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안 하는 걸까요? 못 하는 걸까요? 뭐 에이치비엠 쓰리라든가 에이치비엠 포는 그렇다 쳐도 그 외에 로봇도 있고요. 뭐 엑스알 기기도 있고 삼성전자가 그 외에도 좀 뭐 엠앤에이라든가 탈출구가 있을 것도 같다 이런 조언들 많이 나오는데요. 왜 안 하고 있는 거죠?
저 개인적으로는 이게 삼성전자가 원래는 기술 전문가들이 주도하던 회사에서 지금은 재무 전문가들이 주도하는 것이 앞뒤가 좀 바뀐 상황이다.
못 하고 있는 걸까요? 네. 네.
삼성전자는 전 세계 엔비디아하고 경쟁해야 되는 어찌 보면 회사인데 티에스엠씨하고 경쟁해야 되는 회사인데 재무 쪽에서 너무 보수적으로 대응하는 것 자체가 삼성전자 오랫동안 그, 그런 모습이 지난 십여 년 이전의 모습과 지난 십 년간의 모습이 많이 바뀐 거다.
기술 기업이죠. 예.
지금이라도 다시 기술 우선주의로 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어, 응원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짧게 이거 하나 여쭙겠습니다. 십이월 산타 랠리가 오려면 이 지표 하나만 봐라. 환율일까요?
환율입니다.
환율 하나요?
예.
예, 환율 레벨 어느 정도까지 떨어져 주면 그래도 산타 랠리일까요?
아, 사실은 그럼 천삼백 원 초반대까지 내려와 줘야죠, 사실은.
음, 천삼백이십 원대요.
지금 네, 이전 수준까지 좀 내려와 주면 좋겠는데 우리나라 금리가 지금 미국하고 지금 백삼십사 비피까지 지금 더 벌어졌어요.
예. 네.
미국 금리 올라가고 우리나라 못 올라가니까 벌어져서 환이 약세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한국은행이 이번에 금리 인하가 참 쉽지 않아 보인다.
네.
그것까지 염두에 두시고 한국은행이 어떻게 대응하는지도 꼭 한번 챙겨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음 주 한국은행 아마 금리 인하는 쉽지 않아 보이고요. 요번에 금리 인하 안 하더라도 환율만 한 천삼백 원 초반대 이 밑으로만 떨어져 준다면 주식시장 또 통화정책에도 또 많은 여유가 생길 수도 있겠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말씀 주신 송재경 디멘전 투자자문 투자부문 대표 여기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